오늘은 그럼 어떠한 자세로 우리가 봉사할 것인가? 첫 번째, 오늘 본문에 보시면 사랑으로 봉사해야 합니다. 그러니까 사랑으로 봉사하는데 아주 중요한 것이 악한 것이 아니라 선한 마음 가지고 봉사하는 것. 주님께 받은 사랑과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 사랑 가지고 하는 것이 사랑으로 하는 봉사인 것을 기억하시고 사랑으로 봉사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두 번째는 한번 따라 하실까요? 열심히 봉사해야 합니다. 이 말씀은 가슴에 불을 안고 봉사하라는 것입니다. 가슴에 불을 안는다. 열정적으로 봉사하라는 것이죠. 최선을 다해서. 근데 사실은 그 열심, 그 봉사, 주님을 위한 것이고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한 것이지만 결국에는 누구를 위한 것이다? 나를 위한 것이죠. 세 번째는요, 어려워도 봉사해야 한다. 그래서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는, 누구나 지금 겪고 있는 그런 어려움들이 있지 않습니까? 근데 그것을 핑계 삼아서 아유, 나는 봉사 못해요. 봉사 그냥 할 사람이 하겠죠. 힘들고 어려워도 봉사하는 것입니다. 마지막 네 번째, 한번 따라 하실까요? 나누면서 봉사하는 것입니다. 이게 긍휼히 여기는 것이거든요. 긍휼. 내 입장에서 내 기준 가지고 내게 필요한 게 이거니까 저 사람도 필요하겠지가 아니라 상대방의 입장에서 아, 저 사람이 지금 처한 상황이 이렇고 이런데 아, 저 사람이 필요한 게 이거 아닐까? 내가 잘하는 것, 내가 좋아하는 것, 하나님 나에게 조금 더 주신 것 있으면 그것 가지고 섬기는 것입니다. 그럼 나눔의 봉사라면은요, 하나님에게서 긍휼히 여기심을 받는 거예요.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여러분 봉사의 원리 따라서 정말 기쁨으로 주명민 공동체 하나님 주신 것 가지고 잘 섬기다가 하나님 영화롭게 하는 삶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